안녕하세요 여러분, 꾸러기 공대박사 OSU PhD입니다. 요즘 보니 어느새 머리가 많이 길어서 가방을 매면 가방끈 밑에 머리가 끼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머리 끝도 많이 상하는 것 같아서 주변에 미용실을 물어보니 가격이 아주 비싸지는 않지만 머리 자르는 값으로 뭔가 재택근무하는 요즘 미용실 대신 다른 곳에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집에서 혼자 자르는 법을 친구에게 배워서 해보았습니다. 먼저 머리를 살짝 높은 느낌으로 묶어주어요. 높게 묶어서 앞으로 내려보았더니 코까지 내려왔어요. 이렇게 묶은 머리를 앞으로 잡고 너무 짧지 않게 잘라주어요. 저는 대략 16cm 정도 자른 것 같아요. 뒤로 내려보니 생각보다 많이 짧아져서 좀 많이 놀라기는 했어요. 이제 머리를 풀고 길이를 맞출 차례인데 너무 높게 묶고 잘랐는지 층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짧은 머리는 거의 귀 밑까지 오는 정도로 짧은 것 같기도 하고 긴 머리는 여전히 길어 보여요. 그래도 보통 묶는 정도의 높이로 잡아보니 너무 짧지 않은 듯 하기도 해서 그나마 조금 다행이었어요. 숱가위를 들고 길이 맞추기를 시작해 보았어요. 너무 길어 보이는 끝 부분을 숱가위로 자르는데 가위에 틈이 있어서 잘 안 잘리는 느낌에 답답해서 그냥 보통 가위를 들고 했어요. 보통 가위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대각선 방향으로 들고 잘라야 한대요. 머리 전체를 양옆, 앞뒤 이렇게 사사분면으로 나누는 느낌으로 나눠 잡고 밑으로 내린 방향에서 길이를 맞추고 옆으로 수직으로 들은 방향으로 길이를 맞춰서 잘라주면 된대요. 왼쪽 먼저 잘라보았습니다. 짧은 길이의 머리는 놔두고 긴 길이들만 일단 길이를 맞춰보았어요. 다음은 오른쪽도 자르기. 길이를 어느 정도 맞춰놓고 시작을 하려고 긴 부분을 자르고 시작했어요. 이렇게 자르다가 문득 왼쪽과 길이가 비슷한지 보려고 양쪽으로 들었는데 길이가 달랐어요. 그래서 왼쪽 길이에 맞춰서 오른쪽을 자르기 시작! 왼쪽 머리를 자를 때에는 오른손으로 잘라서 쉬웠는데 왼손으로 가위질을 하려니 뭔가 더 어려운 느낌이었어요. 오른쪽도 똑같이 밑으로 당겨서 길이 맞추고 옆으로 들어서 길이 맞추고 이렇게 자르기 반복하기. 그리고 뒷머리를 다 양옆으로 가져와서 비교해보고 다듬기 반복하기. 이렇게 다듬을수록 어느 정도 길이와 모양이 비슷해지는 것 같아서 다행이었어요.
이렇게 완성! 앞에서 볼 때에는 적당히 짧으면서 짧지 않은 느낌이었는데 뒤돌아서 찍은 것을 보니 층이 엄청 많이 나 있더라고요. 아까 오른쪽이 길어서 과감하게 잘랐더니 이번엔 왼쪽이 길어서 조금 더 다듬었어요. 마무리로 머리 밑 부분이 너무 댕강 잘려있는 느낌이 있어서 숱가위로 몇 번 아무렇게나 잘라주었어요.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짧아진 느낌이지만 혼자 자른 것 치고 많이 망하지 않은 것 같아서 뿌듯하기도 했어요. 보통 묶는 높이로 묶었을 때에는 요 정도 길이더라고요. 저는 자르는 김에 앞머리도 후딱 잘랐어요. 가운데로 모아서 눈썹 길이쯤에서 한번 잘라주고 몇 가닥 길게 남은 머리를 정리해주면 끝! 이렇게 혼자 머리 자르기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